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장한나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추억으로 남은 로버트 레드포드. 어제가 추분이었죠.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날. 달력으로는 가을의 한가운데라고 하는데요. 가을을 체감하기 시작한 지 며칠 안 돼서 그런가 저는 추분이라기보단 입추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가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 며칠 전 세상을 떠난 배우 로버트 레드포드가 생각나네요. 저는 어릴 적 주말의 명화에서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와 함께 나온 영화 추억을 보고 그 배우를 처음 알게 됐는데요. 너무 놀랐어요. 잘생겼지. 눈동자는 지중해 바다색이지. 그때까지 우주 최강 미남으로 보였던 우리 아빠가 한동안은 아주 살짝 못생겨 보일 정도였답니다. 그런데 제가 나이 먹어가면서 더 놀랐던 건 로버트 레드포드가 그냥 잘생긴 스타 배우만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의 기후에서도 충분히 조명해 볼 만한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는 배우이자 감독으로 활약하면서 환경을 지키는 일에도 오랜 시간 힘을 보탰습니다. 본인이 살던 유타주 선댄스 지역 땅을 직접 사들여서 개발을 막았고요. 그중에 상당 부분은 아예 보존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덕분에 1200에이커가 넘는 땅이 지금까지도 그대로 지켜지고 있는 거죠. 이런 행보는 후배들에게도 큰 영향을 줬습니다. 환경운동을 이어가고 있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레드포드는 지구를 지키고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끝까지 헌신한 분이었다. 그의 마음은 뛰어난 재능만큼이나 위대했다. 그러면서 그 영향력이 앞으로도 오래 이어질 거라고 추모했죠. 또 선댄스 영화제를 만들어서 독립영화 지원했는데요. 예술가들이 자유롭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자리를 만든 건 물론이고 자연과 예술이 함께 숨쉬는 공간을 지켜내려는 철학까지 담겨있는 영화제였어요. 레드포드는 주요로 환경법안에도 지지를 보냈습니다. 청정대기법, 수질보호법안 이런 거 공개적으로 지지했고요. 공공토지 보존 캠페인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언론은 그를 할리우드 스타이자 독립영화의 수호자 그리고 환경운동가 이렇게 부른답니다.
로버트 레드포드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 이름과 발자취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오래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 추억이 된 거죠. 오늘 저녁에는 이어폰 챙겨나가서 영화 추억의 원 제목이자 유명한 주제가 The Way We Were를 들으면서 가을 산책 나서볼까 합니다. 아, 선댄스 영화제로 독립영화 지원했다는 것까진 알았는데 그 썬댄스가 유타주 썬댄스 지역이 개발을 막으려고 직접 사들인 땅이었군요. 그래서 이게 환경 보존의 메시지도 같이 있는 영화제겠어요. 그러면 추억 말고도 내일을 향해 쏴라, 스팅, Out of Africa 정말 명작이 있잖아요. 레드포드가 Out of Africa에서 메릴 스트립 머리 감겨주는 장면은 뭐 지금도 <laughs> 다들 좋아하는 장면인데요. 저는 흐르는 강물처럼 이 영화에 레드포드가 나오냐 안 나오냐 그 퀴즈를 봤어요. 레드포드가 제작한 영화인데 하도 사람들이 로버트 레드포드를 좋아하다 보니까 흐르는 강물처럼 주인공도 레드포드인 줄 안다, 착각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배우일 텐데 장한나님 덕분에 오늘의 기후하고도 연결되는 고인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네요. 좋은 사연 감사드리고 자주 부탁드립니다. 이런 사연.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0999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채택되시는 분들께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